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.
십일월 십칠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노총 일주일 노숙 집회 허용한 법원 한 번이라도 현장 가봤나. 두 번째 제목은 에이아이가 일자리 삼백사십일만 개 대체 규제 여파로 서비스 산업 키워야. 세 번째 제목은 일 인 사장, 알바, 백수를 보는 시선 이제 바꿀 때 됐다.
십일월 십칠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중 화해 무드, 한중 경제협력 회복 전개되길. 두 번째 제목은 자문위 연금개혁안 제시, 공론화 서둘러 결론 내야.
십일월 십칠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의식하면 국민연금 개혁 못한다. 두 번째 제목은 글로컬 대학 혁신, 스스로 깨고 지자체가 이끌어야. 세 번째 제목은 범죄 혐의자 정계 복귀 진출 판 깔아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.
십일월 십칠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중 해빙무드 속 국익 극대화 전략 세워야. 두 번째 제목은 킬러 문항 뺀 수능, 공교육 정상화 가능성 보여줬다. 세 번째 제목은 전직 고위 경찰 죽음에 얽힌 토착 비리 철저 규명을.
십일월 십칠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중 충돌 방지의 공감, 한도 정교한 중 디리스킹 전략을. 두 번째 제목은 야 대구시 달빛고속철 추진 합의, 예타 면제 남발 안 돼. 세 번째 제목은 킬러 문항 배제, 첫 수능, N수 공화국, 숙제 남겼다.
십일월 십칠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무책임한 정책 뒤집기에 종이 빨대 재고 이억 개. 두 번째 제목은 전화 걸면 받기로 한 미중 정상, 우리도 유연하게.
세 번째 제목은 치안감 죽음까지 부른 경찰 브로커. 비리 발본색원해야.
십일월 십칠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로 넘어간 연금개혁, 표심보다 국가 미래 생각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미중 갈등, 안정화, 변곡점, 시험대에 오른 윤정부 외교.
십일월 십칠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 공직기강 확립은 철저한 비위 예방대책에 달렸다. 두 번째 제목은 여당, 사는 부산 이전 법 연내 개정 약속부터 이행하라.
십일월 십칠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치안감 죽음까지 이어진 경찰 비리 의혹 철저히 규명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사상 최대 세수 펑크 속 포퓰리즘 예산 증액이 온당한가.
십일월 십칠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조세청이 위협하는 악성 체납, 용납해선 안 돼. 두 번째 제목은 경제성 중심 예타 기준 변경 요구, 일리 있다.
십일월 십칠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 넘은 여야의 예산안 대치, 노골적 정략화 지나치다. 두 번째 제목은 미중 긴장 완화 국면, 한중 관계 개선 기회로 삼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총선용 압박에 역전된 신용대출 금리, 후폭풍 걱정된다.
십일월 십칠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고금리 돈벼락 은행들, 횡재세 불식할 획기적 상생안 찾길. 두 번째 제목은 도심을 혐오 캠핑장 만든 민노총의 일주일 노숙 집회. 세 번째 제목은 희생 거부 친윤들, 대통령 주변 모인 이유도 결국 사익.
십일월 십칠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기현, 인요한 직격, 윤심 논란이 혁신에 무슨 도움 되나. 두 번째 제목은 구체적 수치 담긴 연금개혁안 제출, 국회 단일안 합의해야.
세 번째 제목은 갈등 해소 대화 진전 미중, 정세 변화에 정교한 대처를.
십일월 십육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물가 상승률 육 년 만에 역전, 큰 경각심 가져야. 두 번째 제목은 그냥 쉬는 청년 사십일만, 일조 원 투입 고용책 실효성이 관건.
십일월 십칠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용량 장난질 슈링크플레이션, 처벌 강화로 꼼수인상 저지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이에스지 데이터에 쏠린 열기, 구체적 방법론으로 확산 정착돼야.
십일월 십칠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역대급 세수 부족 대주주 양도세 완화, 명분 오른다. 두 번째 제목은 반기업법 밀어붙인 민주, 엉터리 선거제 왜 안 바꾸나.
십일월 십칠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상대 주식 골프 합참의장 후보, 법무부, 우린 자료 수집만. 두 번째 제목은 연금개혁안 두 개로 좁힌 국회 자문위, 미약한 불씨 살려내야. 세 번째 제목은 미중 군사채널 복원 해빙 물고, 한외교의 폭 넓혀야.
십일월 십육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례대표 의원 폐지 어려우면 병립형 회귀가 정도다. 두 번째 제목은 연금보험료율 최소 십삼 퍼센트 인상 수용에 구제안 도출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미중관계 조정기 진입, 북핵 핵심 소재 외교 강화할 때.
십일월 십칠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에서 먼저 나온 연금 모수개혁안, 공론화 속도낼 정기로. 두 번째 제목은 국방장관 보좌관도 개입한 해병대 수사, 외압이 분명해졌다. 세 번째 제목은 군사채널 복원한 미중 정상, 한반도 신냉전에도 훈풍 있길.
십일월 십칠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원전 알앤디 예산도 입맛대로 재단하는 거야의 폭주. 두 번째 제목은 지금은 더 받는 방안 아니라 더 내는 연금개혁에 주력해야.
세 번째 제목은 의사 한 명당 진료 환자 오이시디 최다, 의대 정원 늘려야 하는 이유다.
십일월 십칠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장모 유죄 확정, 윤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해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미중 전술적 타협으로 한국 외교 전략 재점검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물증까지 드러난 국방부의 채상병 사건 축소 지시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